느헤미야 3장 우리 1절에서 3절에 있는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합니다. 그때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함께 일어나 양문을 건축하여 성별하고 문짝을 달고 또 성벽을 건축하여 함메아 망대에서부터 하나넬 망대까지 성별하였고, 그 다음은 여리고 사람들이 건축하였고 또 그 다음은 이므리의 아들 삭굴이 건축하였으며 어문은 하스나아의 자손들이 건축하여 그 들보를 얻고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아멘. 이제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에 도착한 지 3일 만에 이제 예루살렘 성벽을 돌아보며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성벽을 재건해 나갈지를 계획하게 되는데, 느헤미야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지난 시간에 첫째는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있었고, 두 번째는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 있었고, 셋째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믿는 믿음이 있었다는 것. 어쩌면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마음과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죠. 이제 오늘 본문은 드디어 예루살렘 성벽을 이제 재건하는, 성경에 보면은 중수하였다 이렇게 계속해서 기록합니다. 어디를 중수하였고 어디를 중수하였고, 이 중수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 중수라는 말이 뭐냐면 이 낡은 건물을 보통 손질하여 고치는 것을 말합니다. 아마 요즘 말로 얘기하면 인테리어 하는 거하고 비슷하죠. 이게 새롭게 이제 리모델링 한다, 우리가 보통 리모델링 한다는 말을 쓰는데, 예루살렘 성벽에 무너진 것을 다시 이제 보수하여 다시 세우게 되는 그런 과정, 바로 예루살렘 성벽을 중수하게 되는데, 오늘 본문을 보면 예루살렘 성벽의 이 중수의 과정에 몇 가지 특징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는 뭐냐면 대제사장이 먼저 시작합니다. 1절에 있는 말씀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때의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함께 일어나 양문을 건축하여 성별하고 문짝을 달고 또 성벽을 건축하여 함메아 망대에서부터 하나넬 망대까지 성별하였고. 아멘. 우리가 이제 오늘 느헤미야 3장을 보면 이 예루살렘 성벽을 중수하였던 그 자손들의 이름이 쭉 기록되어 있는데, 1절 첫 번째 나온 그 명단의 이름에 누구의 이름이 먼저 기록되어 있습니까? 바로 대제사장 엘리아십의 이름이 먼저 기록되어 있어요.
아마 이 엘리아십, 대제사장 엘리아십은 우리가 1차 귀환 때 그 귀환을 이끌었던 지도자가 누구였습니까? 스룹바벨과 예수아였는데, 그 대제사장이 바로 예수아인데, 그 예수아의 손자로 알려진 사람이 바로 이제 엘리아십인데, 그 첫 번째 이름을, 대제사장의 이름을 쓴 이유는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이 느헤미야가 느헤미야서를 기록하면서 대제사장의 이름을 먼저 쓴 이유가 뭘까? 그만큼 어떤 백성들의 리더로서, 신앙의 지도자로서 먼저 본이 돼야 될 그 엘리아십이 가장 먼저 그 성전을, 성벽을 중수하는 일에 함께하고 있음을, 먼저 행하고 있음을 부각시키기 위해서 1절에 그 이름을 먼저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리더의 역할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권사가 되고 장로가 되고 지역장이 되고 속장이 되고 우리가 많은 직분을 맡고 직책을 맡는 그 역할은 리더의 자리에 서게 될 때 리더의 역할은 항상 앞서 행하는 자의 인생을 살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기왕이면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뒤처지는 신앙생활이 되면 안 돼요. 성경에 보면 뒤처지는 자를 어떻게 합니까? 사단이 공격해 오는 겁니다. 오히려 뒤처진 자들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길을 걸어갈 때 뒤처진 자, 뒤에 처져 있고 지쳐 있고 약해 있는 자들을요, 아말렉이 제일 먼저 공격하는 겁니다. 그게 사단의 공격이에요. 저는 바라기는 우리 Sakang Church 모든 성도님들이 우리가 기왕 신앙생활하면서 뒤처진 자가 되어서 뒤에 끌려오는 자들의 신앙의 삶이 아니라 앞서 행할 수 있는, 먼저 행할 수 있는 그런 신앙의 앞서는 자의 인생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오늘 예루살렘 성벽 중수의 과정을 보면 모든 이들이 또 함께 협력함을 보게 되지요. 3절에 있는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어문은 하스나의 자손들이 건축하여 그 들보를 얻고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그래요. 이제 계속해서 성의 그 성벽을 중수하고 또 성벽을 쌓다 보면 또 뭐가 필요하냐면 문들이 나옵니다. 문들의 이름이 아까 1절에 보면은 무슨 문이 나오냐면 한번 1절 다시 한번 띄워보실까요? 1절에 보면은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지을 때 그 문을 건축할 때 무슨 문을 건축해요? 양문을 건축하였다 그랬어요. 양문이 뭘까요? 양문. 이름들이 재밌어요. 양문은 한마디로 양의 문입니다. 그래서 그 문을 통해 누가 지나다녀요?
양들이 지나다니는 거예요. 그 양들이 뭘 위해서 지나다닐까요? 바로 대제사장이 특별히 양문을 건축했다는 건 뭐냐면 희생제사에 쓰여질 양들이 이제 예루살렘 안으로 들어올 때 그 양의 문을 통하여 들어와서 성전에서 제사로 쓰일 때 그 양문을 이제 엘리아십이 건축하게 되고, 3절에 있는 말씀을 다시 띄워주시면 3절에 보면 어떤 문이 나오냐면 어문이 나옵니다. 어문. 어문은 그럼 뭘까요? 어자가 무슨 어자일까요? 어자는 물고기 어자입니다. 그래서 물고기 갈릴리 호수나 요단강에서 잡힌 물고기들을 이렇게 통과하게 하는 문 중에 하나, 문을 어문이라 이렇게 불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예루살렘 성벽에는 많은 문들이 있는데 그 각자의 이름들이 이렇게 붙여져 있는 걸 보게 됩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예루살렘 성벽을 중수하는 과정 속에서는 모든 자손들이 어쩌면 각자의 자리에서 자기가 맡은 구역에 성벽을 중수하는 일을 각자가 다 함을 통해서 모두가 다 협력하여 성벽을 재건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되는 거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건강하게 세워져 가는 것은 어느 한 사람에 의해서, 뭐 담임 목사님이나 어떤 성도, 어떤 한 사람에 의해서 교회가 세워지는 것은 아닙니다. 모든 성도가 한마음 한뜻이 될 때 건강하게 교회가 세워지는 것이고, 특별히 그 위에 성령님이 함께 하실 때 교회는 온전히 세워질 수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예루살렘 성벽의 중수의 과정을 보면서 어쩌면 이스라엘 백성, 유대 백성에게는 가장 또 귀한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이 성벽이 중요한 이유가 뭘까요? 성벽을 짓는 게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성전을 지키는 겁니다. 처음에는 1차 귀환을 통해 성전을 지었고 2차 귀환을 통해 에스라를 통해 신앙의 회복에 힘썼다면 3차 성벽을 짓는 중요한 이유는 성전을 지었는데요, 성전에 아무나 와서 공격해오고 약탈해가는 것, 그러다 보니까 신앙생활하는데 어려움을 많이 겪다 보니까 성전을 지킬 수 있는 성벽을 짓는 겁니다. 예루살렘을 지킬 수 있는 성벽을 짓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단순히 성벽의 문제가 아니라 그들의 신앙 공동체를 지키기 위한 하나의 모티브를 만들어 나가는 거기 때문에 성전과 성벽의 중수는 이스라엘 백성의 신앙을 지키는데 아주 중요한 일들인데, 그 역사적인 일들을 귀하게 느헤미야를 중심으로 감당할 때 중요한 것은 리더들이 앞장서 행하였고 또한 백성들이 모두가 다 한마음 한뜻이 되어 협력하여 그 귀한 일을 잘 감당하는 것을 보면서 저는 바라기는 우리 Sakang교회도 항상 우리 Sakang교회 안에 좋은 리더들이, 기도의 리더들이, 전도자의 리더들이 잘 세워지길 원하고, 리더들이 앞서 행하고 모든 성도들이 한마음 한뜻이 되어 잘 협력하여 나아갈 때 우리 Sakang교회를 통해서 무너진 신앙들이 잘 회복하고 이 땅에 희망을 세워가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Sakang교회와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오늘 드디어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이 중수됨을 보게 됩니다. 이 시대 우리의 무너진 신앙의 자리들이 있다면 잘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이 일을 위해 우리 Sakang교회와 모든 성도들이 앞서 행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한마음 한뜻으로 잘 협력하여 Sakang교회가 이 땅에 희망을 세워가며 무너진 새로운 신앙의 역사들을 새롭게 부흥시키는 하나님의 역사를 담당하는 우리 Sakang교회와 모든 성도들의 사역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오늘 거룩한 주일입니다. 우리 Sakang교회 모든 성도들 주의 전에 나와 온전히 하나님을 예배하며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예배할 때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오늘 부어주시는 하늘의 신령한 복을 누리는 충만한 은혜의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우리 Sakang교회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